자, 그러면 이제 화학성 식중독의 마지막입니다. 환경오염물질 및 기타. 자, 제일 먼저 나온 거 PCB거든요. 폴리염화 비페닐. 자, PCB. 우리말로 하면 폴리염화 비페닐. PCB의 가장 문제는 그거예요. 파괴가 잘 안 된다는 거. 구조가 너무 안정적이라서 웬만해선 파괴가 되지가 않아요. 그 소리는 잔류성이 어마어마하게 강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잔류성이 강해서 한번 자연계에 노출이 되면요, 계속적으로 남아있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무슨 문제를 일으키느냐? 먹이 연쇄에 의한 축적 현상이 문제가 돼요. 그래서 윗단계로 올라갈수록 점점점 축적되는 양이 많다 보니까 최종 사람이 먹을 때는 한 번에 되게 많은 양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특히 육상생물과 수상생물을 비교했을 때 누가 훨씬 많이 축적이 되느냐? 수상. 그럼 여러분 수상생물의 대표가요, 어류요. 어류의 축적성이 강력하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 PCB 같은 경우 우리나라에서요, 어류, 생선에만 기준을 마련해 놓고 있어요. 그래서 어류의 축적성이 가장 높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시험 문제 그렇게 나온 적이 있어요. PCB가 가장 높은 농도로 축적되는 식품은 이렇게 해서 나온 적이 있어요. 가장 높은 농도로 축적되는 식품? 어류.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지용성이에요? 잔류성 강하고 지용성이에요. 그래서 특히 어류의 지방 조직이 가장 높은 농도로 축적이 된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잔류성이 강하다 그랬죠? 잘 파괴 안 된다 그랬죠? 산이나 알칼리에도 강하고요. 내열성도 강하고요. 내약품성, 약품에도 강하고요. 그 다음에 열 전도성이 우수해서요, 열매체로 사용 많이 합니다. 그래서 뭐 열매체, 인쇄용 잉크, 윤활유, 전기 절연유, 도료, 복사, 복사지, 뭐 이런 데 되게 많이 이용이 돼요. 되게 다용도로 이용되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계에 이렇게 노출될 가능성도 높단 말이죠. 자, 근데 대표적인 사건이 있었어요. 미강유 공장에서, 일본의 미강유 공장에서 냄새를 탈취하는 공정 중에 열매체로 누굴 썼느냐면, 미강유를, PCB를 샀던 사건이 있어요. 근데 이 PCB가 지나가는 곳하고 이 미강유가 지나가는 곳은 엄연히 어떻게 됐을까요? 분리가 되어 있어요. 분리가 되어 있는데 문제는 금이 간 거죠. 누구도 모르는 금이 가가지고 미강유에 잘 섞어 들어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미강유에 섞여 들어갔는데 이게 이 PCB가 지용성이다 보니까요, 기름하고 너무 잘 섞여서 아무도 몰랐던 거죠. 그래서 그대로 그걸 판매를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한두 명이 아니겠죠. 그래서 여러 명이 동시에 문제가 됐던 사건이에요. 그래서 일본에서 있었던 미강유 사건의 원인 물질, 그러면 PCB다. 폴리염화 비페닐이다 라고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일본에서 미강유 탈취 공정에 열매체로 사용해서 문제가 됐던 물질, 그러면 PCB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되죠. 자, 그럼 얘는 어떤 문제를 일으키느냐? 일으키는 증상. <laughs> 지용성이죠. 그럼 우리 체내에 들어오면요, 지방 조직에 축적이 돼서 지방 조직에 오랫동안 축적이 되면서 다양한 문제를 일으켜요. 눈에 지방 증가, 뭐 입술, 손톱 이런 데 착색이 되기도 하고요. 발진이긴 발진인데 여드름성 발진. 그 다음에 관절염이라든지 체중 감소 같은 되게 다양한 증상을 일으킵니다. 자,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뭐 증상은 참고적으로만 봐두시면 되고요. 지방 조직에 축적되어서 오랫동안 가기 때문에 문제를 일으킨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특히 문제를 일으키는 곳은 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간. 만성 중독인 경우 간의 문제를 일으켜요. 자, 이렇게 해서 PCB와 관련해서는요, 어떤 사건과 연루됐었는지, 예전에 어떤 사건이 있었는지 그거하고요. 특히 많이 축적되는 식품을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특히 얘가 우리 들어올 때 식품을 통해서 들어오는데요. 특히 어떤 식품이 문제가 될 수 있는지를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방사능 물질 나와요. 방사능 물질. 자, 여러분 방사능 물질은요, 식품에서 문제가 되는 방사능 물질이다. 그러면 3인방이 있어요. 3인방.